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요새 날씨 진짜 좋잖아요. 오월 됐는데 제가 영상은 틈틈이 찍었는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업로드를 잘 못하고 있었어요. 네, 어, 하긴, 아, 하, 이렇게 할 수 있긴 한데 지금 사범 숙제를 제가 생각보다 더 더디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상으로는 사월 말까지 끝내고 오월에는 졸업작품 구상을 해서 디자인화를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디자인을 바꾸기도 하고 뭐 서치도 많이 하고 여유 있게 할 생각이었는데 언제나 그렇듯 숙제를 이렇게, 어, 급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 왜 그랬냐면 제가 지금 이 자켓이거든요. 아프간 뜨기로 뜨는 자켓인데 이끼는 다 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뜰 때 레글런선까지 다 한번 떴다가 여기를 다 잘랐어요. 잘라서 한 번 더 떴거든요. 이, 이게 제도를 지금 배우면서 제가 과제를 하고 있는데 보면 이 뒤에는요, 이렇게 레글런선이 우리가 일반 아는 직선 이렇게 딱 떨어지는 직선 사선 레글런으로 제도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 앞쪽은 이 새로 배운 사범수업 때 새로 배운 곡선 레글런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곡선 레글런으로 바꿔서 다시 떴거든요. 제도도 다시 하고. 확실히 몸에 더 잘 붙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했더니. 그래서 앞판은 곡선 레글런, 뒷판은 사선 레글런으로 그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처음 자켓은 다트를 안 넣었어요. 여기 가슴 다트. 근데, 어, 다트를 과제니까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살짝 언급하고 헤어지긴 했거든요. 수업 시간에. 근데 안 넣어도 상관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긴 했는데 들려오는 얘기로는 다트를 넣, 넣으면 좋다. 어, 넣기를 더, 어, 원한다. 선생님들이. 라고 들은, 들려오는 거예요. 몇몇 분들 얘기겠지만 그래도 과제니까 저도 그 푼 김에 여기 다트, 가슴 다트도 넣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좀 달라 보이죠? 이 부분. 이쪽은 티가 더 많이 나요. 다트 티가 나는 게 좀 약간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여기, 여기 다트, 여기 다트 보이죠? 그래서 가슴 다트를 넣었고요. 그러면 좀 더 입체감이 살겠죠, 옷이. 그리고 지금은 뭐 하고 있냐면 테두리 두르고 있어요. 이 테두리 여러분 우리 항상 이 위에 짧은뜨기 아니면 고무단 이런 테두리를 두르는데 이번 사범 수업에서 여기 두껍게 바이어스 핀 넣는 느낌 있잖아요. 그 침대 커버 같은 거 가끔 이렇게 각 세우면서 핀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런 테두리처럼 나오게 하는 거 배웠거든요. 네, 이렇게 웨리아스 떠서 접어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또 얘만 얘대로 게이지 따로 내고 요 직선 목표 센치에 맞춰서 코수 계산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로 했고, 여기 모서리도 울지 않도록 이렇게 처리하고 안쪽도 마감도 깔끔하게. 마감 보여드리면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되긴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까지 두르고 있어요. 이 테두리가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네요. 지금 앞판 한쪽 했고 앞판 밑에 했고 뒷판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짝 된 곳만 입어본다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돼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한때 고생스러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네, 이렇게 사범 숙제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 그래서 새로운 뜨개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못하고 있어요. 그냥 시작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시작 안 하고 있고, 숙제만 끝나면 뭐 하나 자유뜨기 하고 그 다음 숙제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음 숙제도 사실 만만치 않겠죠? 아이고, 파라솔이 <laughs> 자꾸 삐그덕거려. 음. 다음 숙제도 tailored 칼라일 것 같은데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올 한 해는 숙제에 올인하는 걸로 마음을 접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로 지내고 있고, 어, 이렇게 정원 나와서 작업하니까 밝아서, 어, 지점도 잘 보이고, 어, 잇기 하거나 테두리 하거나 할 때, 어, 좋아요. 그래서 밝은 데서 하고 있고, 제가 노안이 점점 심해져가지고 밤에는 진짜 작업을 못 하겠더라고요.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 오월 이십칠일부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렇게 사 일 동안 사범수업 이 차 수업 받고 왔거든요.
이번에 이 차 수업 가기 전에, 어, 제출해야 될 숙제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아프간 뜨기로 자켓, 레글런 소매여야 되고, 그다음에 무늬랑 이런 거 다 각자 디자인해야 되고, 실측, 축도제도, 그다음에 그 계단 산출하는 거 있죠. 보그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계단 산출하는 거랑, 그다음에 칼라 분산 증감, 칼라가 꼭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자기만의 디자인이 또 들어있어야 된다, 뭐 이런 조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걸 다 충족하면서 세 달 안에, 어, 두 달 반 정도였나? 그 디자인을 다 하고 완성까지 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게, 어, 생각보다 너무 시간적으로 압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테두리도 새로 배운 그 도톰한 테두리로 했어야 했고요. 그래서 그 되게 임박해서는 많이 힘들었어요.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힘들었는데, 어, 그래도 완성이 어떻게든 되잖아요. 마감이 있으면. 그래서 잘 제출했고, 그다음에 뭐 점수 나름 다 매겨서 보-, 돌려주셨는데, 어, 채점한 선생님이 누구냐에 따라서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조금 세게 보시는 선생님들은 되게 엄격하게 다 체크해가지고 뭐 어떤 분들은 뭐 어디만 재제출하라고 표시해서 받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사실 누가 뭐 점수를 잘 받았다고 해서 더 잘했거나 재제출 나왔다고 해서 못했거나, 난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은데, 그 선생님들이 보는 기준, 그러니까 딱 꽂히는 지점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 그 부분이 만약에 눈에 거슬렸다 하면 재제출이 나왔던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재제출은 안 나왔는데 저 뭐 속으로 뜨끔했던 지점들이 아마도 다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뭐 선생님들한, 선생님들한테 들키지 않았다고 해서 <laughs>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나 스스로 좀 진짜 많이 돌아보고 더, 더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어, 이번에 제도 같은 것도 선생님이랑 같이 많이 했는데 다 아는 제도긴 하, 하지만 정확하게 치수 기입하고 뭐 선도 정확하게 쓰는 거, 그런 기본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어요. 근데 알겠더라고요. 기본도 제대로 못하면서 새로운 거, 어, 눈만 높아서 예쁜 거 해보겠다고, 어, 까불다가 <laughs> 제대로 뭔가 지켜지지 않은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들을 생산해내는 그런 것들을 못 참아 하시는 것 같고, 저도 물론 그건 동의해요.
제가 학생들 가르칠 때 그런 부분 굉장히 눈치를 많이 봤어요. 보그 교과서가 보면 사진을 진짜 예쁘게 찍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옛날 그 옛스러운 뜨개방에 걸려있을 법한 그런 색매치랑 그런 쉐입이랑 이런 것들 때문에 혹시라도 보그에 흥미를 잃을까봐 디자인이 촌스럽다고 해서 제가 그런 부분을 굉장히 메꿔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재밌, 아니다, 재밌다, 예쁜 거 만들 수 있다. 예쁜 거 만들면서 그 이런 보그에 있는 내용을 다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발버둥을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자료도 진짜 너무 엄청나게 너무 많이 만들었고 학생들 각각이 요구하는 게 다르니까 각각에 맞춰서도 도안을 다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완성도가 높으려면 이런 이런 설계가 더 필요하니까 혹시라도 복잡해서 이해를 못할까봐 미리 어, 다 이렇게 오려서 붙여보면 이해가 빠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늬도 다 세팅해가지고 이렇게 오려서 붙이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라고 이해시킬 수 있도록 자료를 정말 많이 만들었는데, 그게 어찌 보면 학생들이 아, 우리 선생님 좋다라고 느낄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뒤돌아보니까 학생들의 능력을 제가 오히려 갉아먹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제가 그 숙제를 해보니까요. 어, 힘들, 당연히 힘들죠. 왜냐면 내가 원하던, 그러니까 내가 하려는 방향, 내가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간단히 될 것 같은데 하는 걸 알고 있는 것들, 알고 있는 것들로만 써서 작품을 만들다면, 만든다면 그렇게 큰 스트레스가 있진 않을 거예요. 근데 내가 알지 못했던 거 아니면 이제 새로운 거를 도전해서 만든다고 한다면 시행착오 분명히 있으니까 하다가 뜯게 될 거고, 어, 또 한번 해보니까 좀 덜 예쁜 것 같아서 또 뜯게 될 거고, 그런 과정들을 당연히 겪잖아요. 근데 그게 다 사라지는 시간은 아니거든요. 거기에서 배움이 있는 거라서 뜯는 거를 제가 학생들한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할까 봐 걱정을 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번에 오랜만에 이런 치열한 숙제를 해보면서 이것 때문에 내가 많이 배웠었지? 이런 걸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힘들겠지만 제가 채찍질을 좀 <laughs> 할게요. 이제 자료도 좀 덜 만들어드리고 혼자 해볼 수 있도록 많이 가이드를 해드려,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많이 느꼈고, 그리고 기본을 지켜야 된다는 거를 정말 많이 느꼈어요. 어, 학생들이요, 보그 교과서에 있는 거 좀 촌스럽다고 피하고 싶어 하시는데, 음, 이, 그 이론을 배우기에 적합한 작품이긴 하잖아요. 완벽하게 배우고 이해하고 나서 그걸 배움을 바탕으로 자기가 도전하고 싶은 작품을 새롭게 디자인하거나 적용해서, 어, 만드시면 두 번 공부가 되니까 앞으로는 교과서에 있는 작품으로, 그러니까 저희도 교과서에 있는 작품을 위주로 했지만 가끔 한두 개 제가 바꿔드렸거든요. 자료를 제가 새로 다 만들어야 되니까 저는 정말 힘든 일이긴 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배웠으면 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어, 이제는 정말 교과서에 있는 대로 그, 그대로 배우다가 새로운 작품 도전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그 기본을 충분히 해낸 분들에 한해서 제가 새롭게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늬표도 새로 만들어드리고 새로운 디자인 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재밌었어요. 저는 새로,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워낙 좋아하기도 하는데 항상 그 우리 선생님들한테 들을 때는 선생님들도 누군가한테 배워서 저한테 전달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중간에서 자기가 해석한 대로 이렇게 조금 섞어서 자기가 조금 거기에 뭔가 덧붙여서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면도 있거든요. 네, 직접 일본 선생님들을 배우니까 되게 선명하게 배우는 느낌이 들었어요. 뭔가 중간에 끼지 않고 탁하게 배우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좋은 경험이었고, 사 일 연속 수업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하루만 지도원 수업 갔다 와도 녹초 되시잖아요. 네, 사 일 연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제도하고 산출하고 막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어, 사 일째 됐을 때는 약간 좀 멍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서 또 숙제를 이만큼을 받아왔는데, 네, 다음 과제는 tailored 칼라 자켓이에요. 대바늘로 떠야 되는데, 어, 이번엔 두 달밖에 없고, 사실 tailored 자켓이 더 어려울 거잖아요. 이 뭐 라펠 부분, 노치 부분 이런 부분은 섬세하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될 거니까요. 그래서 내 사이즈로 제, 똑같이 축도 제도, 실측 제도, 무늬 선택, 디자인 그거를 뜨고 그다음에 잇고 하는 거를 완벽하게 조화롭게 하고, 테두리 마찬가지로 reversible 테두리로 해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laughs> 너무 바쁘, 지금 생각해도 너무 촉박할 것 같아요. 그것만이 아니라 뭐 칼라 하나 더 뜨는 거 있고 게이지 조정 편물 뜨는 거 있고 있으니까 어, 도저히 이번에는 막 다른 여유를 부릴, 저번에도 <laughs> 여유를 부렸던 건 아니지만요. <laughs> 여유를 부릴 그런, 어, 게 하나도 없고 지금부터, 오늘부터 무늬를 선택해서 떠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마감이 있다는 거는 정말 가혹하기도 한데 그것 때문에 사람이 또 초인적인 힘이 생기니까 이런 경험은 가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tailored 칼라 구상하고 있고요. 오늘 무늬 스와치 내서 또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번에 만든 자켓, 아프간 자켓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인스타에 좋아요 엄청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네, 뿌듯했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는 이 무늬를 선택을 했는데 어, 선생님들은 확실히 화려한 무늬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눈에 띄고 네, 색깔도 많이 들어있고. 네, 저는 아무래도 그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도저히 그렇게는 음, 이렇게 맞춰서 만들기가 어려웠고요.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무늬를 골랐고, 그다음에 칼라 달기 전에도 엄청 고민했어요. 왜냐면 칼라 달기 전에가 진짜 예뻤거든요. 이 round neck이. 근데 칼라를 달면 확 촌스러워지는 거 아닐까 걱정 많이 해서 칼라도 조금 귀여워 보이도록 여기 이제 라운드 비칼라 제, 그 도, 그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도에 맞춰서 숄칼라를 비칼라로 변형해서 여기를 되돌아뜨기로 여기도 계단 산출해서 뜬 거예요. 네, 분산 증감표도 제가 다 계산 산출한 대로 일러스트로 다시 다 깨끗하게 만들어가지고 제출했거든요. 이렇게 뒷칼라랑 앞칼라가 분산 증감 정도가 달라가지고 그 정도 다른 것도 다르게 계산 적용해서 했더니 정말 이렇게 딱 맞는 느낌으로 나오는 게 신기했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레글런 있는 것도 그냥 반박음질 해도 깔끔했을 것 같은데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어, 이거 열 맞춰서 이렇게 코주림 있는 부분이 딱딱 떨어지도록 이어봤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배운 곡선 라글란이 있어요. 네, 여기 뒤에는 사선 레글란 그대로 적용했고, 요 앞, 앞에는 이번에 새로 배운 곡선 라글란대로 적용을 했더니 몸에 더 팍 푹 안기는 느낌으로 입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새롭게 배울 게 많구나. 그리고 배운 거를 또 옷에 적용을 해서 아, 이게 진짜 더 몸에 잘 맞는 느낌이 든다라는 경험을 하는 게, 어, 뿌듯하고 짜릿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준사, 이제 앞으로 저 준사범도 지도하신 분들 준사범 배우신 다음에, 어, 기다렸다가 사범 수업 받으실 거잖아요. 근데 이왕 시작하신 거 지도원까지 하셨다면 쭉 가셨으면 좋겠어요. 사범까지 쭉 해보세요. 진짜 좋은 경험인 것 같고, 물론 돈도 많이 들지만 여러분들 막 가르치고 하면서 벌면서 <laughs> 배우고 다 그런 것 같아요. 학생들도 다 벌면서 배우고 그렇게 나아가시면 나한테 남는 게 계속 있, 있잖아요. 능력이 생기는 거니까. 이건 정말 권해드리고 싶었고, 저는 이번 사범 준비하면서 사실, 어, 어디에 이렇게 도움을 청할 데가 많이 없었어요. 물어보기도 쉽지 않았고, 어, 지금 이제 제도, 제도 수업 듣고 있는 선생님한테 도움을 그래도 받을 수 있어서, 어, 조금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서 그 너무 감사했는데, 어, 준사범을 막 그렇게까지 다 들어보니까, 다른 선생님들 들어보니까 그렇게까지 열심히, 그러니까 이렇게 치열하게 배우신 분들이 없더라고요. 예, 준사범 과정이 원래 그런 건가 싶기는 한데, 제가 진짜 잘 배우고 잘 연구해가지고, 어, 저보다는 좀 더 사범 수업 받을 때 덜 막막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봄에 정원 일 하느라고 또 시간 엄청 많이 보냈잖아요. 아, 꽃 가꾸는 게 너무 재밌고 좋아가지고 멈출 수가 없는데, 지금 요 근래 한, 한 이 주 동안은 그래도 그 전에 해놓은 꽃들이 피고 이래서 정원이 예쁘게 잘 유지되고 있더라고요. 네, 지금 장미가 엄청 만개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꽃 보여드린다고 약속했었잖아요. 제가 꽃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저희 정원 꽃 구경하고 이번 영상 마칠게요. 네, 꽃, 꽃 구경하고 힐링하세요.